저가들은 솔직히 몇 년 안 쓰니까 그냥 주저앉더라고요. 그래서 버릴 때 이제 한 속이 어떤지 내려앉는데 뜯어보고 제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그런 시멘트가 묻어있는 그런 목재를 잘라가 만들었더라고요. 알고는 안 살 텐데 <laughs> 소파 속이 안 보이니까 그걸 가지고 그런 식으로 장난을 친다는 얘기죠.
소파를 고를 때 소파 안에 들어간 나무가 어떤지 따져보는 분들은 많이 없을 텐데요. 그럼에도 이런 부분까지 신경 쓰는 전문 브랜드는 있기 마련이죠. 자코모는 어떤 나무를 사용할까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자코모의 소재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당사는 목재 가공을 30년 이상 한 업체로서 주로 생산하는 목재는 가구재나 건축자재 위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목재는 일단 생물입니다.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 상태를 오래 보존하기 위해서 일단 건조 상태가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건조를 잘해야만이 그런 형태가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건조를 제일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규격이 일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공급성입니다. 충분하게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고 끊어진다면은 현장에서 생산하는 데 차질이 빚기 때문에 생산하는데 그 부분을 가장 중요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무의 중요성, 바로 나무는 소파의 뼈대이기 때문이죠. 건조, 규격, 공급이 철저히 관리되어야 좋은 목재가 나오는 거군요. 이 기본을 무시한다면 아무리 좋아 보이는 디자인의 소파나 가구더라도 내구성 면에서 금방 한계를 드러낼 수밖에 없겠죠.
소파에 가장 적합한 소재는 따로 있습니다. 강도도 있어야 되고 유연성도 있어야 되고 너무 강할 필요도 없고 너무 물러서도 안 되고.
강도와 유연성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일. 말로는 간단해 보이지만 많은 시행착오와 경험이 필요한 일일 텐데요.
저희가 현재 자코모에서 쓰고 있는 옹이가 전혀 없는, 옹이가 있는 부분, 이 부분들은 굉장히 취약합니다. 비틀림이나 부러짐 이런 게 쉽게 발생할 수 있는데 고가에도 불구하고 자코모는 이렇게 무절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겉으로 볼 때 지금 두 가지 나무는 똑같아 보입니다. 옹이를 없애도. 하지만 이 강도는 다릅니다. 이 강도가 한 30% 이상 강합니다. 그래서 부러지거나 힘이 굉장히 강하고 좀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곧 고가라는 얘기죠. 한 3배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고가일 수밖에 없는 목재를 자코모가 사용하는 이유, 쉽게 뒤틀리지 않고 오래가는 것을 선택하는 게 결국 그냥 소파가 아닌 진짜 소파를 만드는 길이기 때문일 겁니다.
근데 이걸 물고 있는 힘이 약하게 되면 얼마 안 가서 삐그덕 소리나 흔들림이 일어나겠죠. 근데 이 두 소재들은 이 연결 부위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정말로 이렇게 피스를 박았을 때 뜯으면 나무가 찢어질 정도로 피스에 잡고 있는 유지력이 강합니다. 그 다음으로 사면 대패를 한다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이제 이 속에 안 보이다, 소파는 속에 안 보이다 보니까 대부분들은 이 대패를 하지 않고 비용 절감을 위해서 그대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 자코모는 기본 사면 대패를 합니다. 거기다 하나 더 보탠다면은 라운드 처리까지 합니다. 내기를. 그래서 이런 두 부분들이 아마 소파를 자코모에서 만드는 소파가 다른 부분하고 굉장히 차별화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아도 깔끔하게 다듬어진 나무로 프레임을 꼼꼼하게 짜고 연결 부위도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더 단단히 결합한다니 자코모 소파는 이런 디테일에서 차이를 내고 있었네요.
자코모에서 요구하는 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품질은 유지하되 더 이상의 어떤 퀄리티가 나오는 나무를 요구하셨고, 그래서 더 노력한 끝에 또 구매팀과 협의한 끝에 새로운 목재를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가지고 1년간의 테스트 과정을 거치고 그 결과가 너무 만족스러워 현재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파 제작에 정말 양심적인 기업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게 자코모가 아닌가. 그런 좋은 나무를, 솔직히 이 나무는 아깝습니다. 바깥 내장재로 쓰고 가구 보이는 부분을 써야 될 나무인데 소파 속에다 다 집어넣으니까. 이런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자코모 스토어에 가시면은 이런 속을 보여주는 샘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확인하시면 얼마나 다른 데 차별화두게 좋은 소재를 쓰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엄청난 자부심, 소파 내장재로 쓰이기에 아깝다고 표현할 정도의 목재였군요. 하지만 자코모는 내실과 만듦새를 정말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반증이겠죠. 이건 정말 제품을 본다고 바로 알 수 없는 것이니 써본 분들만이 느끼고 있을 프리미엄이네요.
자코모는 늘 기존에 충실합니다. 첫째, 강도, 내구성, 유연성을 테스트를 당연히 하는 것이고요. 추가로 건조, PEFC하고 FSC라는 규정이 있는데 이건 불법 목재 규정입니다. 그걸 지키고 있는지 늘 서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자연 순환을 시키기 위해서 불법 목재를 차단하는 그런 국제 규약이거든요. 그 부분을 잘 인정된 소재를 수입하고 있는지 그걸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체크하는 것들 가공 관련해서 전반적인 이제 함수율 체크, 함수기가 저희가 있습니다. 그걸로 중간중간 체크하고 그런 것들을 또 그쪽 담당들도 저희가 납품하게 되면 체크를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냥 사용하기 적절한 목재를 찾는 것보다 환경까지 생각한 소재를 찾는 것은 더 까다로울 수밖에 없을 텐데요.
기준이 엄격한 만큼 무엇 하나 걸리는 것이 있진 않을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한 목재만 들어오고 있어서 더욱 안심입니다.
일반적으로 저희는 외국에서 건조를 해서 들어오는데, 이 건조 기술이라는 게 목재를 가진 선진국들만 그런 우수한 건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주, 미국, 일본, 유럽 이런 나라들은 건조 기술이 굉장히 발달되는 목재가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국내 건조 기술은 아직까지 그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외국에서 일단 건조를 해서 저희가 건조된 목재를 쓰고 있지만은 또 저희 경쟁 상대들은 건조된 목재가 아닌 열처리라는 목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처리라는 목재가 뭐냐면 이 산업재를 쓰게 수출 포장용 비슷한 어떤 사이즈 규격을 가지고 있는데, 그 나무들은 균을 없애기 위해서 그래서 60도 이상에서 한 2시간 이상 훈증을 하게 되면 균이 제거됩니다. 하지만 마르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목재를 마르려면 130도 이상 5일에서 길게는 한 7일까지, 또 더 큰 나무들은 한 15일까지도 건조를 해야만 완벽한 건조가 이루어집니다.
건조도 다 같은 게 아니고 잘하는 곳이 있었네요. 자코모는 건조한 목재를 쓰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지만 건조가 아닌 열처리 목재는 균만 제거하는 방식일 뿐이라는 것도 새로 알았어요. 나무라는 게 알아갈수록 좋은 목재의 조건이란 엄격할 수밖에 없다는 게 느껴지네요.
자코모에서 요구하는 것은 하나입니다. 소파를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적합한 목재를 달라는 것이죠. 어떤 수만 가지 나무 중에 소파에 가장 너무 강해도 안 되고 너무 물러도 안 되고 내구성도 있어야 되고 유지성도 있어야 되고 힘도 견뎌야 되고 이런 복합적인 어떤 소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까다롭지만 소파라는 건 매일 앉고 눕는 가구인 만큼 내구성이란 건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죠.
기근 함수율이라 그러는데, 이 목재가 가장 건조가 필요한 건 우리 생활에 지금 현재 저희가 생활하는 이 습도 기준에 가장 가깝게 있는 목재가 가장 좋은 가구를 만들기 좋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습도가 많다면은 변형이나 또 배출이 돼서 말라가는 과정에서, 또 너무 없다면은 우리 공기 중 수분을 빨아당겨서 또 다시 수분을 들여오기 때문에 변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하는 기근함수에 가장 가까운 건조를 가진 게 가장 좋은 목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가까이에, 가장 가까이에 우리가 한 15% 정도를 생각하고 있는데 그 정도의 함수율을 가지도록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목재는 우리가 생활하는 환경의 습도와 균형이 맞아야 갈라짐이나 뒤틀림 없이 오래 유지될 수 있다는 게 인상적이네요.
우리가 그 풀부사 하면은 기둥이나 보라든지 석가래들이 있잖아요. 그럼 풀부사가 만들어진 지 얼마가 됐을까요?
한 1000년은 넘었을 겁니다. 그런 목재들이 아직도 그 형태와 모든 걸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떤 나무를 쓰느냐에 달라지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좀 자코모처럼 고급 소재를 사용해서 만든다면 그건 충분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코모가 소파 안에 꼼꼼하게 담은 특별한 가치. 이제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직접 경험해보세요.